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 글로벌 오토 리뷰, Global Auto Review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기계와 첨단 기술을 깊이 있게 살펴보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오랜 세월 동안 한국이 품어온 꿈, 그리고 이제 곧 현실이 될 프로젝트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바로 대한민국 최초의 항공모함, 동해의 새로운 수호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푸른 바다 위에 거대한 항공모함이 우뚝 서 있고 그 갑판 위에는 최신 스텔스 전투기들이 줄지어 대기하고 있습니다. 헬리콥터들은 이륙 준비를 하고 있으며 함정 전체는 떠다니는 군사요새처럼 주변에 강력한 존재감을 과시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힘과 자부심, 그리고 기술의 상징입니다. 이미 세계 최강 해군 중 하나로 손꼽히는 대한민국은 이제 새로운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독도급 강습 상륙함 이후 첫 풀 사이즈 항공모함을 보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CVX 프로그램이라 불리는 이 프로젝트는 한국 해군의 미래를 바꿀 게임 체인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한국은 항공모함이 필요할까요? 그 이유는 바로 동북아시아의 힘의 균형이 빠르게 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의 급격한 해군력 강화, 일본의 첨단 방위 프로젝트, 그리고 북한의 위협적인 행보는 한국이 해상 전력을 새롭게 구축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이 항공모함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동북아 전체에 보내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이 항공모함은 약 4만 톤급으로 설계되고 있습니다. 갑판에는 약 20에서 25대의 최신 스텔스 전투기 F-35B가 이착륙할 수 있습니다. F-35B는 단거리 이륙과 수직 착륙이 가능하기 때문에 활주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점은 항공모함의 전술적 유연성을 극대화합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CVX 항공모함은 미국이나 영국의 대형 항공모함보다는 작지만 효율성과 첨단 기술력 면에서는 뒤지지 않습니다. 최신 레이더, 첨단 방어 시스템, 그리고 대함 대공 미사일을 탑재해 적의 어떠한 공격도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내부를 들여다보면 단순히 조종사와 승조원이 머무는 공간이 아니라 완벽한 해상 기지가 됩니다. 정비소, 통제실, 엔지니어링 구역, 의료시설, 그리고 첨단 지휘센터까지 갖춘 떠다니는 도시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성능 면에서 CVX는 최신 엔진을 탑재해 오랜 기간 작전이 가능하며 최대 속도는 약 25노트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이 크기의 함정으로는 상당히 인상적인 수치입니다. 그렇다면 비용은 얼마나 될까요?
추산에 따르면 한국은 약 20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입니다. 그러나 이 함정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국가 안보를 지탱하는 전략적 방패이자 자존심입니다. 그 존재만으로도 적의 도발 의지를 꺾어 버릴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항공모함은 단순한 군사 장비를 넘어 국가적 상징입니다. 일본이 이즈모급을 개조하고 중국이 랴오닝과 산둥함을 건조했듯 이제 한국도 우리는 결코 뒤처지지 않는다 라는 메시지를 전 세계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동해에 이 항공모함이 떠 있을 것입니다. 갑판에서 이륙한 F-35B가 적 레이더에 잡히지 않고 임무를 수행하고 헬리콥터들이 잠수함 사냥에 나서며 첨단 방어 시스템이 적의 미사일을 무력화하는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는 영화가 아니라 곧 다가올 현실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히 국방력 강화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주변국들에게는 평화를 지키기 위한 경고이자 균형의 상징입니다. 강한 힘이 있어야 평화를 지킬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이죠. 결국 대한민국의 첫 항공모함은 진정한 동해의 수호자, Guardians of the East Sea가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한국인의 꿈, 기술, 그리고 의지가 담긴 결과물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항공모함에 대한 이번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흥미롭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